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공약 발표 맛배기입니다. 맛배기. 어, 다음에 흑석동에서 다시 한번 공약 발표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가 재밌게 붙여놨어요. 동작은 뷰티풀, 정책은 원더풀. 그래서 동작 뷰티풀, 정책 원더풀. 그래서 동풀, 정풀 했는데요. 어, 그동안 저희가 강남 사구 인류동작 그런 어, 슬로건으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어, 사당권은 물론 이곳 흑석권에서도 여러 가지 일을 했었는데요. 제가 제일 먼저 한 것이 흑석동의 비계 육교를 철거하는 거였습니다. 비계 육교를 철거해서 어, 만든 거, 어, 우리 횡단보도를 만들어서 어르신들 보행이 편하게 한 것이 제일 첫 번째 한 일이라면, 두 번, 아, 이거 내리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한 일은 흑석동 체육센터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죠? 네. 흑석동 체육센터에 돈을 가져와서 리모델링을 한 것입니다. 어, 지금은 흑석동 체육센터가 옆에 있는 원불교 건물과 함께 저희 흑석동에 참으로 유용하게 어, 흑석동 주민들의 건강을 어, 담보하는 그런 아주 좋은 장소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어, 이 원불교 건물은 최근에 제가 원불교 어, 서울 어, 교구장님과 만나서 의논을 했습니다. 원불교에는 너무나 좋은 소백산 홀이라고 있습니다. 이 홀을 원불교가 우리 지역 주민을 위해서 개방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흑석동에 어, 그동안 이제 뭐 체육관, 그리고 육교 철거, 또 중대구중 어, 건물의 석면교실의 교체, 또 최근에 구립 흑석동의 구립 어린이집 까망 어린이집과 그리고 흑덕, 흑석 도서관 예산 확보, 최근에 어, 달마사 바로 앞에 현충 근린공원에 배드민턴장 확보를 위한 예산 확보, 이런 일들을 등등등등 했습니다. 어, 흑석동 주민들로서 사는 것이 더 쾌적하게 만들게 하기 위한 것이죠. 아이를 기르기 좋은 어린이집, 도서관, 또 체육시설 이런 것에 애를 썼었는데요. 흑석동의 가장 묵은 숙제 중에 하나는 역시 빗물 펌프장의 이전입니다. 그동안 이제 빗물 펌프장 이전을 위해서 굉장히 수많은 노력을 해왔는데, 이 빗물 펌프장 이전이 어려운 것은 바로 이 일 구역과 같이 묶어져 있기 때문에 빗물 펌프장만 떼어내서 이전할 수가 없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떼어내는 작업을 완료했고, 금년 일월로 빗물 펌프장은 이 일 구역에서 떼어내짐으로써 빗물 펌프장만 이전하게 되는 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빗물 펌프장을 이전하고 나서 이 빗물 펌프장 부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결국 저는 흑석동의 흑석 도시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느냐 마느냐를 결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흑석동은 그동안 많이 발전했습니다. 흑석동의 장점은 바로 숲과 위로 가면 숲, 제가 현충원 통문도 흑석동 현충원 통문도 뚫어드렸는데요. 숲과 한강이 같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숲과 한강을 이어주는 정말 어, 흑석이 하나의 휴먼 도시로 될 수 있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느냐가 어, 가장 중요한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빗물 펌프장 이전한 곳을 지금 서울시는 유보지로 그냥 놔뒀습니다. 서울시의 내심은 제가 알기로는 이곳에 임대주택을 짓겠다라는 것이 서울시의 내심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빗물 펌프장 이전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 임대주택을 짓겠다는 것이 어, 서울시의 내심이고 그것을 유보지로 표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저희 흑석은 실질적으로 특히 이곳 중앙대를 비롯해서 이 지역에 공원이 너무 없습니다. 독, 녹지가 너무 없죠? 네. 그래서 녹지를 확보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다. 그래서 이곳 빗물 펌프장 이전하는 곳에 문화 녹지 공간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빗물 펌프장 이전하는 곳에 문화 녹지 공간을 만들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제가 일찌감치 공약한 수변 보행 네트워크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이 길 건너편에 우리, 우리 흑석은 한강을 끼고 있지만 한강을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수변 보행 네트워크 사업을 통해서 이것이 지금 진행 중인데요. 어, 실질적으로 흑석동 주민들도 한강을 즐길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 저 한강 그 시민공원이 오다가 동작에서 또 끊겼습니다. 그래서 수변 보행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수변 문화도시를 만드는데요. 거기에 덧붙여서 저는 이 한강 시민공원이 이곳 흑석지구에도 생길 수 있게 하는 것을 어, 마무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흑석이 한강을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주민들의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저희의 흑석동의 큰 비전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하나의 비전은 저 산 위로 올라가서 현충 근린공원 지금 만들고 있는 거에 이번에 저희도 국비 확보에 힘을 보탰지만 달마 배드민턴장을 이제 노천 배드민턴장을 양성화하고 그곳 달마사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우리의 공원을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숲과 한강을 다 이용하는, 숲과 한강이 이어지는 휴먼 도시 흑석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숲과 한강 공원 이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또 필요한 흑석의 알맹이가 있습니다. 뭐냐? 예전부터 말씀하시는 고등학교 유치죠? 이 고등학교 부지는 흑석 구구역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우리 흑석 구구역도 잘 될 수 있도록 저희가 힘을 보태드려야 되고요. 어, 이 고등학교를 어떻게 가져올 수 있느냐, 정말 어, 서울시 교육감과 서울시장과 수많은 논의를 했습니다. 저희가 어, 경문고가 일반고로 올해 바뀌기 전까지만 해도 교육감이 저한테 약속을 했었습니다. 조희연 교육감이 흑석동 주민이 공립고등학교도 좋다면 당장이라도 옮겨주겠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까지 우리 흑석동 주민들에게 여론을 수렴해 본 결과 아, 공립은 싫다, 사립을 가져와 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사립 유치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지금은 어, 공립고도 사실상 어, 공립고는 어렵고 이제는 사립고만 가능해졌는데요. 왜냐하면 경문고가 일반형, 일반 고등학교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공립고는 이제는 더 이상 저희는 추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제는 사립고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립고등학교는 배문고등학교와 대신고등학교가 희망을 했었습니다. 배문고등학교는 그래서 저희가 배문고등학교가 이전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첫 번째, 용지가 매각이 되어야 되고 배문고등학교가 팔려야 되고, 두 번째는 교육청의 승인이 필요한데 배문고등학교 부지는 실질적으로 쓸모가 잘 없습니다. 제가 수차례 국토부랑도 협의를 했는데 배문고등학교 부지는 팔리지 않는 곳이라서 저희가 대신고로 어, 이 다시 이 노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신고등학교는 이전 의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 뜨는 흑석동 아닙니까? 그래서 어, 대신고등학교는 이전의 의사가 있는데 대신고등학교를 살려면 한 칠백억 원 정도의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난 십이월에 이 예산 설명회를 서울시장이 동작에 와서 하면서 대신고등학교 부지에 칠백억 정도는 쓸 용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후 일월에 대신고등학교 부지 활용에 관한 용역 계약 입찰이 진행되었고 그 입찰이 지금은 두 차례 유찰된 상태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은 대신고등학교 이전을 저희가 마무리하면 된다. 흑석고등학교 유치는. 어, 그런데 거기서 어, 서울시가 분명히 서울시장이 저희가 그동안 여러 차례 노력한 끝에 이 매각의 의사를 표시했고 그 매각의, 아, 매수의 의사를 표시했고 그렇다면 요 나머지 절차가 진행되도록 계속해서 마무리해야 될 것이고요. 서울시장이 정 안 쓰겠다면 어디 가서 누구라도 그거 사도록 칠백억 돈 좀 투자하도록 저 나경원이 오선의 힘으로 확실히 해내겠습니다. 또 이 고등학교뿐만 아닙니다. 저희 흑석동은요, 이 초중고 정말 어, 동작 주민들한테 말씀드리면 늘 이야기하시는 게 있습니다. 동작에서 아이를 낳아서 키우고 아이를 시집장가 보낼 때까지 키우고 싶은데 학교가 문제라고 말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어, 우리 정말 어린이집, 이번에 제가 까망 어린이집 예산도 확보했다고 말씀드렸죠. 어린이집, 네. 아유, 고맙습니다. 어머님 보고 싶으셨다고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는 물론 많은 분들이 어, 이런 것을 확대하는 것과 함께 아, 사교육도 좀 어디 강남으로 학원으로 실어가지 않게 좀 해주세요 얘기합니다. 저희가 그, 그런 명문 학원을 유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인센티브를 주면 됩니다. 우리 명문 학원 유치도 같이 노력해서 정말 흑석이 교육 자급자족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괜찮겠죠? 그러면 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이 여고 신설입니다. 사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숙제인데요. 저희가 지금 이제 동작고, 경문고, 그리고 흑석에 새로운 고등학교가 생기면 세 개 고등학교가 생기는데요. 어, 이 여고 문제는 종합적으로 잘해서 지혜를 받아, 발, 발휘해서 여고 신설 또는 유치를 어, 한번 잘 해보겠다는, 미니 여고라도 한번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된다면 동작에서 아이 키우는 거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 교육도시 흑석은 동작 공교육의 완성, 그리고 학원가 유치로 교육 자립 인프라 구축, 그리고 흑석동 흑석복합도서관, 이거 이미요 제가 이제 이십육억 가져왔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린이집하고 도서관. 그래서 건립 첫 삽을 일월에 떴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기 골-, 건립이라고 썼는데 조속히 건립시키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까 한강과 숲, 수변도시 흑석, 휴먼도시 흑석을 제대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러면 괜찮겠죠? 네.
또 하나 이제 흑석은 여러 가지 숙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흑석뿐만 아니라 이거 판 이제 치우셔도 돼요. 힘드신데. 자, 어, 흑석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동작구에는 여러 가지 개발 이슈가 있습니다. 이 아직도 개발을 하고 싶은데 각종 규제로 안 됩니다. 우리 신혼부부는 집을 사고 싶어도 각종 규제로, 대출 규제로 집도 못 사요. 지금 잘못된 부동산 정책 어떻게 가고 있는지 아시죠? 예. 저는 숙제는 그 핵심은 뭐냐? 주민이 원하면 하게 해주는 것이 핵심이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상생 재개발 삼 종 세트 만들었습니다. 뭐가 지금 개, 개발이 어렵게 하느냐? 수익률을 엄청 낮춰놨어요. 수익성이 엄청 떨어집니다. 그래서 수익성을 높여주는 것. 첫 번째, 용적률을 높여줘야 됩니다. 맞죠? 두 번째, 공공부담을 완화시켜줘야 됩니다. 이거는 개발해봤자 이득이 안 나오니까, 수익성이 없으니까 아무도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원해도 안 됩니다. 세 번째, 원주민이 쫓겨나지 않는 상생 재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추가 부담금에 대해서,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초저리 장기 대출이 가능, 가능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 삼 종 세트라면 정말 주민이 원하는 경우에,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안 하면 됩니다. 주민이 원하는 경우에 상생 재개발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아까 어떤 주민을 만났더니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건 개발도 되지도 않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니까 지하층에 가면 다 썩어서 너무너무 위태롭다. 이 억지로 만든 규제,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민이 원하는 경우에 가능한 개발 반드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또 우리 흑석의 공약을 넘어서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어렵다고 하세요. 뭐가 어렵냐? 제가 오늘은 딱 하나 세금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아니, 평생 알뜰살뜰 모아서 내 집 한 채 갖고 있는 게 죄입니까, 여러분? 아니죠. 그런데 그게 죄가 되고 있는 세상입니다. 이 어르신들 수입도 없는데 이 평생 한 개 돈 모아서 주택 하나 가지고 있는데 엄청난 보유세를 때리고 있어요. 공시지가가 흑석동만, 우리 동작구만 해도 이 년 동안 이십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조세는 조세 법률주의라고 해서 국민에게 세금을 부과할 때는 법률에 의해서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되어 있는데 조세 법률주의에 위배되는 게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서 세금을 막 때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법은 똑같이 보유세 얼마 때리라고 했는데 이 공시지가를 올려서 실질적으로 부담이 막 늘어나요. 이거 고치겠습니다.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회에서 하겠습니다. 공시지가 함부로 못 올리게 하고, 그리고 미국처럼 보유세도 시가를 계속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초기 취득가를 반영해서 기준으로 하는 것이 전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이 공-, 보유세는 미실현 이익이에요. 팔지 않았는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조세는 이익이 있는 곳에, 수익이 있는 곳에 부과하는 것인데, 이 보유세는 미실현 이익에 부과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것을 공시지가 오른다고 해서 계속 올려서 받는 것은 실질적으로 평생 한 주택 있는 분들의 어떻게 보면, 어, 그들의 기본권을 위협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보유세 폭탄으로부터 여러분들을 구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해야지만 줄줄이 재산세하고 관련되는 게 뭡니까? 보유세하고 관련되는 게 건강보험료도 그렇죠? 아마 요새 다 힘드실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저의 공약은 바로 미래통합당의 철학에서만 가능합니다. 미래통합당의 철학은 뭡니까? 정치 철학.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그 대가를 온당하게 받게 하는 것이 미래통합당의 철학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그 온당한 대가를 받고 어쩔 수 없이 낙오된 사람들의 손을 붙잡아주는 것이 미래통합당의 정치 철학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 돈 뺏어서 똑같이 나눠 쓰자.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제가 오늘 발표한 공약 들으시니까 우리 믿음이 가시죠? 예. 흑석동 비전이 그려지시죠? 예. 이곳 지금 보류지, 저 유보지로 되어서 언제든지 임대주택으로 변할 수 있는 배수지 펌프장, 저희가 반드시 문화공원으로, 어, 문화공원으로 여러분들께 지켜드리겠다는 약속 드립니다, 여러분. 그 밖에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요. 오늘은 흑석편 일 편 맛배기입니다. <laughs> 다음에 이 편 또 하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것이 페이스북과 인스타로도, 어, 많이 생중계됩니다. 어, 저 요새는 많이들 모이지 말라고 해서 저희가 알려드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오셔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든지 페이스북과 인스타로, 어, 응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통합당 나경원 후보의 흑석동 발전을 위한 공약 발표가 있었는데 여러분 괜찮으셨어요? 마음에 들으셨으면 나경원 후보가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